오늘 제목은 하나님을 피해 달아나는 두 가지 방법. 하나님을 피해 달아나는 두 가지 방법입니다. 어제 새사역자 심방이 있었는데요. 들으면서 굉장히 위로가 됐어요. 아, 이 설교가 들려지고 있구나. 한 분이 이 얘기 하더라고요. 제가 박농쿠를 발견했대요. 첫째 날은 잘 몰랐는데 둘째 날 설교를 듣고 집에 가면서 박농쿠를 알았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감사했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얘기가, 내가 다른 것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늘 기뻐하지 못했는데 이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됐다. 그게 정확하게 설교를 이해하고 삶 속에 적용한 거죠. 여러분도 다 그랬나요? <laughs> 어, 이제 셋째 날인데요. 하나님이 이 이십 일 동안 언제 역사하실지 몰라요. 하나님은 첫째 날 역사할 수도 있고요, 마지막 날 역사할 수도 있어요. 동의하시나요? 그래서 꾸준히 잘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이 셋째 날인데 아시잖아요? 작심 삼 일. <laughs> 이제 오늘이 제일 위험하고 어려운 날이에요. 아, 인사를 안 했네요. 앞을 보고. <laughs> 다음 세대가
먼저입니다.
무엇이든 섬김은 나의 기쁨입니다.
말씀하세요. 기쁨입니다.
Yes.
Yes.
<laughs> 저도 이 셋째 날이 한참 된 것 같아요. 이제 셋째 날인데 한참 된 것 같아요. 어제 양육을 오전 오후에 하고 또 방송 준비하고 진행하고 새사역자 심방하고 그랬더니 한참 지난 것 같아요. 그런데 피곤한 것 같은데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안 피곤한 것 같아요. 안 피곤한 것 같아요. 안 피곤한 것 같아요. 피곤한데 안 피곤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이 요나는 계속해서 여러분이 설교를 들으면서 오늘 이 기도 제목이 올라왔던데, 매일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아는 게 중요해요. 이 요나서는 한마디로 죄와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은혜를 제대로 알려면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돼요. 죄인임을 깨달았을 때 은혜가 뭔지 경험하고, 은혜를 경험하면 우리 나와 있는 것처럼 누구나 다 변화될 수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죄인인 걸 깨닫지 못하고 내가 그냥 괜찮은 사람인 줄 알기 때문에 은혜가 없고요, 변화되지 않는 거죠. 오늘 제목을 하나님을 피해 달아가는, 달아나는 두 가지 방법이라 그랬는데, 이 팀 켈러 목사님이 이 책을 방탕한 선지라 그랬어요. 왜 방탕한 선지자라고 그랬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동생이 나오고 형이 나오는데 동생만 탕자가 아니라 형도 탕자다. 기억나시나요? 이 동생은 하나님의 법을 그 거역하고 불순종함으로 아버지를 떠남으로 탕자였지만 큰아들은 아버지 옆에 있고 자기 딴에는 규칙을 다 지켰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집안에 있는 탕자였다. 그러니까 두 명의 탕자라 그랬잖아요. 이 요나는 일 장부터 이 장까지는 둘째 아들처럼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는 탕자였다면 삼 장과 사 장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집안에 있는 탕자였다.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방탕한 선지자다 그랬는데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이제 오늘부터 찬찬히 보게 될 거예요. 먼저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인데요. 짧은 구절이지만 여기에 요나의 죄의 핵심이 있고 우리들이 알지 못하게 범하고 있는 죄의 핵심이 있는 거예요. 일 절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굉장히 중요해요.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어요. 요나는 뭐죠? 선지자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그 말씀을 거역한다는 것은 단순히 말씀의 불순종이 아니라 자기의 정체성을 포기하는 거죠. 선지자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선지자인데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다. 단순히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정체성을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 때 그냥 의미 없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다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의미 없는 인생이 없어요. 다 하나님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할 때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우리 양육 때마다 얘기하잖아요. 내가 먼저 계획됐을까요? 엄마 아빠가 먼저 계획됐을까요? 내가 먼저 계획된 거예요. 나를 계획하고 나서 나 같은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아빠의 유전자, 엄마의 유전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선택되고 엄마 아빠를 만나게 했으니까 엄마 아빠는 사랑해서 만난 게 아니라 뭐 때문에 만났다고요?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고자 하는 역사적 사명을 띠고 만난 거예요. 사랑해요? 사랑하지 않아요?
사랑하지 않아요. 죽도록 원수처럼 살아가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쌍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부모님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분들이 나를 태어나게 하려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부모 원망하지 마세요. 그분들도 결혼하고 싶지 않았는데 억지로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이제 두고두고 평생을 후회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엄마 아빠는요, 엄마 아빠만 계획된 거예요. 그 할아버지 할머니를 통해서 나온 거죠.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 이쪽에 엄마 아빠, 또 엄마 아빠의 엄마의 엄마 아빠, 아빠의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쭉 올라가 보세요. 내가 그냥 우연하게 엄마 아빠의 불장난으로 태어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과 뜻 속에서 나를 태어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무의미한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흔들리지 마세요. 근데 내가 가치 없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정체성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부터 내 정체성을 가지려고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나는 사장님이야. 나는 작가야. 나는 정치가야. 나는 이런 일인자야. 하나님이 주시는 정체성이 아니라 내가 하는 무엇으로, 내가 가진 무슨 소유로 내 정체성을 삼는 사람은 반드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왜? 그거는 흔들리게 돼 있거든요. 내가 잘한다고 생각했고 내가 이것 때문에 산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흔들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녀로 자기의 정체성을 삼는 사람이 있어요. 야, 나는 너 없이 못 살아. 이런 말이죠. 애들이 좋아할까요? 애들 망가지는 이유입니다. 난 너 없이 못 살아. 애들이 좋아할 것처럼 보이지만 애들이 엄마 아빠의 메시아가 될 수 없잖아요. 우리가 난 당신 없이 못 살아. 부부끼리도 마찬가지예요. 당신 없이 못 살아 하는 것이 사랑의 표현처럼 보이지만 그걸 듣는 사람에게는 뭐예요? 내가 이 사람 인생을 책임져야 된다는 강한 부담감이 생겨서 어느 순간에 못 견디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딸에게, 아들에게 인생을 전부 쏟아서 과외시키고 학원 보내고 열심히 투자했지만 어느 순간에 그 아이들이 나 엄마 아빠 사랑하지 않아요. 엄마 아빠 해준 게 뭐 있어요? 이런 순간 내가 왜 살았나? 뭐 때문에 살았나? 이러면서 정체성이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게 자녀 문제뿐만 아니라 돈 문제, 직장 문제, 사업 문제, 여러분이 지금 힘을 다해 사랑하고 집중하고 있는 그것을 정체성을 삼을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이 요나가 하나님 말씀이 임했는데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도망갔다는 것은 단순히 말씀을 어긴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정체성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이제는 나 내 마음대로 살 것입니다. 내가 알아서 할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 자유처럼 보이지만 그 순간 고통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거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계속해서 막 화가 나고 끝까지 막 성질내고 그러는 거죠. <laughs> 자, 그러면 요나는 정말 왜, 왜 이렇게 도망갔을까요? 이해할 만해요. 이 요나가 받은 이 명령이 평범하지가 않아요. 요나는 누구에게 가라고 명령을 받았어요? 누구에게? 이 절입니다. 이 절 읽어볼까요? 이 절 시작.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인데 그 당시 이 북이스라엘을 계속 위협하는 나라였어요. 심지어 조공을 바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 나라가 살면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북 앗수르가 죽어야 내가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 그에게 말씀을 전해 전하라는 건 뭐냐면 이들이 회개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회개할 가능성이 없는 나라에 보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요나는 아는 거예요. 갔다가는 얘들이 회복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한테 위협이 된다. 그러니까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앗수르의 니느웨는 당시에 가장 악독한 그런 나라였어요. 그래서 한번 그걸 정리해 볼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앗수르가 얼마나 악독했는가. 이름하여 테러 국가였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뭐 아이에스 막 이런 거겠죠. 적을 사로잡은 후에 두 다리와 한쪽 손을 자르고 손 하나를 남긴 이유는 죽어가는 희생자의 손을 잡고 그를 조롱하기 위해서도. 얼마나 끔찍합니까? 참수를 당한 포로의 머리를 가족들로 하여금 장대에 매달고 행진하게 하고, 사람이 아니죠. 포로의 혀를 잡아 뽑았고 산채로 가죽을 벗겨 성벽에 걸어두었고 살아있는 청소년들을 불태워 죽였다. 그러니까 아주 일부분에 대한 묘사인데 너무 끔찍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나가 볼 때 저런 악당들은 반드시 심판받아야 합니다. 죽어 마땅합니다. 공감하시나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 생각과 같습니까? 다릅니까? 우리 인간적으로 볼 때는 그래, 저런 악당들은 마땅히 죽어야 돼, 심판받아야 돼. 그러면 생각을 해. 너는 어떠냐? 우리가 그렇게 비난하고 조롱하고 심판받아 마땅하다고 욕하는 그들에 비해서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옳은 사람일까요? 로마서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그야말로 도낀 객기니 도토리 키재기. 우리도 그런 상황을 만나지 않고 그런 나라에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선한 사람처럼 보일 뿐이에요. 동의하시나요? 우리가 만약에 저 정말 아이에스가 환치는 그 나라에 태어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처럼 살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북한에 태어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또 뭐 핵무기 만들고 그런 일에 하지 않겠어요? 그거는 그 나라 형편에서 자기들은 살려고 애를 쓰고 한다는 게 그렇게 악한 짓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본성을 볼 때는 사실 그들이나 우리나 다를 것이 없다는 거죠. 이 요나가 사실은 저 악당들한테 가는 것은 하나님 옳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에 분명히 하나님 명령이 이해가 안 되고 하나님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요나 마음속에서는 자기가 만든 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만든 신. 그 신이 뭐예요? 민족을 위한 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되 한계가 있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내 목적과 내 인생의 그런 뜻을 도와주는 선 안에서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내 뜻과 생각과 벗어나는 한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다. 하나님을 정말 믿는 거야, 안 믿는 거야? 안 믿는 거예요. 사실은 요나가 이때 불순종한 게 아니라 이미 그 전부터 하나님을 그 마음의 중심에 두지 않고 자기가 주인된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 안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 민족이 들어있고 자기 나라가 들어있었던 거죠. 여러분 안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 중심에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것이 여러분 중심에 있습니까? 늘 얘기하지만 우리가 이 가장 어렵고 힘들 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내 중심에 있는 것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은 요나에게 일부러 찾아와서 그 안의 것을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좀 이따 나오겠지만, 다음에 나오겠지만, 풍랑이 일어서 바다에 빠지게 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데 그 안에서 철저하게 회개하면서도 사실은 요나가 하나님이 자기를 살려줄 것을, 용서해 줄 것을 기대조차도 못했어요. 왜? 자기가 한 짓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살려줬어요. 이게 은혜인 거예요. 한번 은혜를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삼 장에 다시 명령에 순종했는데 진짜 순종했습니까? 또 가서 또 불평했습니까? 또 가서 불평한 걸 우리가 첫째 날, 둘째 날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요나 마음속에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딱 들어있는 것이고 다른 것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제 그것을 보여주는 게 바로 삼 절입니다. 삼 절. 삼 절 볼게요. 삼 절 시작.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네, 하나님 명령이 마음에 안 드니까 도망가는데 어디로 도망가냐면 완전히 하나님이 동쪽으로 가라 그러는데 서쪽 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 니느웨와 다시스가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오간사님이 잘 준비했는데 저 니느웨가 어디 있어요? 이쪽 끝이죠. 다시스는 이쪽 끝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이 다시스는 완전히 저 서쪽 끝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동쪽으로 가라 그러는데 완벽하게 정반대쪽으로 가려고 갔는데 마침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어요. 야, 이거는 주의 뜻이다. 그럴 수 있잖아요. 아니에요. 죄를 질 때 딱 맞춰오는 건 사단의 역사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잘못하면 잘못된 길로 선택하고 나서 주의 뜻이라고 그래요. 목회하다 보면 이제 막 교회에 대해서 불만 있을 때 명단이 빠지면 어떻게 해요? 아, 이건 교회를 떠나라는 주의 뜻이다. 아닙니다. 그게 실수예요. <laughs> 자기가 일부러 억지로 해석하는 거죠. <laughs> 아, 마침, 마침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났다는, 하나님을 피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어때요? 하나님 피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없지요. 사실은 이 구절을 보시면 구절에 이 요나도 알았어요. 하나님을 피할 수 없다는 걸. 구절을 보십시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 그러니까 온 천지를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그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잖아요. 근데 어디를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뛰어, 뛰어봐야 벼룩이잖아요. 근데 왜 도망가려고 했을까요? 이거는 이런 공간적인 도망이 아니라 관계의 도망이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탕자의 형이 아버지의 밑에서 떠나지 않았지만 역시 탕자라고 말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아버지 밑에 공간적으로는 같이 있지만 마음의 중심에 아버지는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동생이 돌아왔을 때 자기의 유산을 가지고 아버지가 마음껏 하는 것에 대해 분노해서 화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를 믿으면서도 내가 화내고 분노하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아무 문제가 없을 때, 나에게 심각한 피해가 없을 때는 괜찮아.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 열심히 봉사하는 거, 기도도 열심히 해요. 찬양도 열심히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내 생각과 뜻과 벗어나는 일을 하나님이 나에게 시키거나 그런 일을 줬을 때, 하나님 이게 뭡니까? 이러면 안 되지요. 이럴 수 있습니까? 그래서 나 시험 들었다, 상처받았다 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 상처받고 시험 들었다는 이유는 뭐냐면 평상시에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올바른 관계가 아니었고 내 안에 하나님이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무엇이 들어있다는 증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드러내야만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죄인임을 인정했을 때 은혜를 구하게 되고 은혜를 경험했을 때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야 자유해지고 행복해지고 분노하지 않고 성내지 않는 거예요. 어제 하루 동안 몇 번 성내셨어요? 몇 번 짜증이 났어요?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으셨어요? 환경과 조건, 사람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내 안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무엇인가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다 하지만 공간적으로는 교회에 나와 있지만, 공간적으로는 기도의 자리에 있지만, 공간적으로는 예배의 자리에 있지만 진짜 하나님과의 관계는 온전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이 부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통해 여러분을 뒤집어 엎습니다. 내가 잘 믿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상한 사람을 딱 보내서 내 안에 부글부글 끓게 해요. 왜요? 내가 착한 사람이 <laughs> 아니라는 거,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환경을 주시는 거예요. 어, 어, 조건을 주세요. 그래서 뒤집어 놔요. 때로는 내 것을 뺏어가요. <laughs> 그죠? 막 풍랑을 일어요. 여기 있죠. 요나가 이제 우리 내일 보겠지만 풍랑이 일어서 가족 전체가 흔들리는 거예요. 가족은 괜히 애매하게 고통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빨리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어느 날 초신자 때는 가만둬요. 왜냐면 워낙 애기니까. 근데 오 년 되고 십 년 되고 충분히 성장해야 될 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애기 짓을 하고 그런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변화시키기 위해서 가정을 흔들어 놓을 수 있어요. 직장을 흔들어 놓을 수 있어요. 사업장을 흔들어 놓을 수 있어요. 무시무시하죠. <laughs> 근데 실제 지금도 여러분 겪고 있으면서도 이거는 경제 상황이 어려워서 그 때문이야, 코로나 때문이야, 이거는 뭐, 뭐 때문이야. 아니, 우연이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벌써 작업을 하고 있는데 내가 깨닫지 못하고 이제 요나처럼 배 밑에 가서 주무시고 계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의 결론은 요나, 하나님의 주된 목적은요, 요나가 은혜를 이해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가 철저하게 죄인이란 것을 들춰내셔야 돼요. 그런데 이건 끝이 요나를 위한 게 아니죠. 요나서의 주된 목적은 우리가 은혜를 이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나가 모델이지만 요나서를 보면서 매일 새벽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핵심은 내가 알지 못했던 심각한 죄인인가를 깨닫는 거예요. 깨달을 때 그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는 거죠. 그죠? 의, 의사는 병든 자에게야 소용이 있잖아요. 예수님은 누구에게 소용이 있어요? 죄인에게 소용이 있어요. 우리 손자 얘기 기억나시죠? 죄인이 아니야. 끝까지 죄인이 아니라고 했다니까요. 근데 이제 나중에 왔을 때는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나 죄 없어요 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에요. 교회에 와 있지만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에요. 그럼 내가 죽을 때까지 죄인임을 인정하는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 그 예수 믿는 사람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려 함이라. 그 풍성함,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가 부족함이 없다는 참 만족을 누릴 수 있는 사람, 내가 진짜 죄인임을 인정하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